기다려.
형이 죽이고 눌러버렸네.
죽이고 잘못 눌러버렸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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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.
모르고 리폰 눌렀네.
죽이고 잘못 눌러버렸구나. 들어가.
아니 나
아, 다, 당황했네.
언제 시작해 그래서?
음, 시작해도 돼.
몰라, 나 고한다. 알아서 해 이제.
뭐예요? 자, 마이크 끄세요. 예. 파이팅.
야, 시 화이팅!
뭔데 벌써 죽었어?
뭔데 죽었어?
위치 어디야 위치?
미안, 잘못 잘못 눌렀어. 잘못 눌렀어.
소리야.
아니야, 너가 시체를 봐서 누를 수 있던 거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못 눌렀는데.
못 눌렀는데.
몰라, 뭐 버튼 눌렀어. 아니 기다려.
형이 죽이고 눌러버렸네.
죽이고 잘못 눌러버렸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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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.
모르고 리폰 눌렀네.
죽이고 잘못 눌러버렸구나. 들어가.
아니 나
아, 다, 당황했네. 야, 트롤이다. 야, 트롤 죽여.
들어가라.
아니 잠만.
형 실화야 알파몽 형?
시체 위치 어딘데?
아니 잘못 눌렀다니까.
그러니까 어딘데 어딘데 그거 말하고.
안 말해줘 임마.
야,
타는 거 버튼이 없는 거야. 이게 타는 건가 하고 눌렀는데 리포트라니까. 근데 죽이고 뛰려고 했는데 죽이고 뛰려고 했는데 아니 리...
야, 인포 한 명 불쌍하다.
오, 한 번 살려줘.
죽이고 벤트 달라 했었대. 어, 들어가. 시간 아깝다.
한 명 찍고 가.
지금 지금 나머지 impostor
야, impostor 한 명 찍고 가라, 네 친구.
어, 찍고 가.
어, 너 친구 찍고 가.
나 아니야 아니야.
차라 들어가라.
들어가 있어. 형 트롤하는 거야. 나 절대 아니야. 진짜.
나 미션 하는 거 맞지? 나 절대 아니라니까?
뭐야? 뭔데?
왜 불렀어?
왜?
왜 원자로 안 고쳐요?
왜 눌렀어? 왜 눌렀어?
내가 방금 고쳤잖아. 그래서 뭐, 뭐 눌러야 고치는지 몰라가지고.
아니 내가 원자로 제아형이 딱 서 있는 거야. 내가 들어가니까 갑자기 날 죽이러 나오대?
어?
근데 내가, 도, 내가 도망갔어. 근데 갑자기 제아형 원자로 안 고치고 이번에 상분이들로 가고 있더라고. 왜 원자로 안 고치고?
내가 원자로 고쳤는데 길게 눌러가지고?
에이 형 죽일라 나왔잖아요. 나오다가 제가
아니 영민아, 내가 원자로에 미션이 많거든?
아 근데 솔직히 죽어도 돼요.
그래 나 죽어도 되는데 이거 영민이네.
에이 형 미션 안 하고 있었는데.
그게
하얀색 해요.
그게 아니라 내가 아, 자, 아, 일단 원자로 고쳤다니까?
원자로 안 고치고요?
내가 고쳤는데 짜증나게.
아, 나, 나랑 한 명 고쳤는데?
아니면은 영민 형도 그 있어.
둘 다 아닐 수도 있어.
야 아니네.
감사합니다. 재영 미안해요. <laughs> 근데 저 안 해요, 근데. <laughs>
자, 나 전기실에서 전기 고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이 닫혀서 나가려고 그러는데.
시체 어디야?
시체 어디야?
시체 보안실인데 수영이
지금 죽였어?
보안실이라고? 예, 그럼 내가 그 맨 처음에 나랑 같이 있던 게
아 형 형 그 마지막에 저랑 마주쳐서 내려가지 않았어요?
미아. 미아 익... 아니 그거 문 닫혀가지고 나 그 방향 틀어가지고 반대쪽으로 그냥 갔었어. 그러다 열려가지고 지금 퀘스트하러 산소 공급실 앞으로 왔어.
맵이 여기 어디야?
형 형 마지막 위치가 지금
산소 공급실.
그러면 케인이구나.
나? 아니야 아니야 나 나 절대 아닌 게
창민이가 아까 찍고 갔잖아.
아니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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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인포를 왜 찍고 했어?
아 잠, 잠시만 그, 그 마지막에 보안실 보고 있던 사람.
난 그거 식당이랑 의, 의무실에서 식, 나가가지고 식당 가는 길에 켜졌어.
이거 나는 나는 아예 오른쪽에만 있었어. 나 관리실 갔다가 통신실 갔다가 항해실 갔다가 지금 식당 식당 쪽 가고 있었는데.
보안실이 어디야?
아니 보안실 주변에 두 명인가 더 있었는데 왜?
그럼 시크릿 뭐 하고 있었다고?
나 전기실.
하이브리드는?
나 의무실에서 나가서 식당 가는 길.
아 그럼 네 명이나 왼쪽인가? 어?
그래서 형 아래서 왔어? 아니면 식당에서 왔어? 어디서 왔어?
나 식당에서 왔어. 산소 공급실을. 네, 킵해,
그럼 익수 익수 형이랑 익수 형이랑 우진이 아니면은 기선이 중 하나네.
익수형 왜 익수형이 켜놓고 왜 고치러 안 가?
왜 고치러 안 가?
왜 익수형 왜 익수형이 켜놓고 왜 고치러 안 가?
아, 내가, 내가, 내가 진짜 그 하- 내가 이거 했으니까 내 내가 한마디 먼저 할게.
어.
이거 맨 처음에 그 우리 다 같이 있었잖아. 지금 아직 다 같이 고치러 가지도 않았잖아.
어.
어.
근데 우리 원자로 고치러 갔어야 됐잖아.
어.
원자로가 어딘데?
싹 다 왼쪽 왼쪽 길로 갔잖아. 근데 어 왼쪽 길로 싹 다 우리 다섯 명이 다, 다 움직였단 말이야.
왼쪽 길로 몇 명 갔어.
다섯 명 다 본 거 봤지? 다섯 명 다 같이 있었어.
어.
근데 혼자서 미키 혼자서 아래로 갔어. 그리고 아까 정치실에서 쿤 누가 목 매달았더라? 자,
야, 손영민!
잠깐만 들어봐. 아까 아까 시체가 보안실이라며. 근데 난 애초에 무기고 있었거든. 근데
아 이거 진짜 무조건 익수형이야. 무조건.
야, 이거 이거 진짜, 아니, 익수형이랑 익수형, 우진이, 기선이 셋 중에 한 명이라니까 진짜로.
진짜 무조건 익수형 같은데 익수형 한번 해주면 안 돼?
보안실에서 시체 나왔으면은 그 벤트로 연결된 게 의, 의무실이랑 씨씨실밖에 없어. 근데 기선이 씨씨실이고 그 우진이가 의, 의무실이고 아 너 아까 전기실 있었다며.
이거 씨씨실이야. 나 씨씨실 아닌데?
이선형 전기실, 나 의무실.
어, 전기실. 어, 나 같이 있었어.
그러니까 야, 벤트가 연결 연결된 게 전기실하고 의무실밖에 없다고. 그러니까 익수형도 의무실 식당 쪽에서 왔다고 그랬고 그 기선이 전기실에 그럼, 그럼 합리적으로 익수형이랑 기선이랑 우진이밖에 없어. 그런 벤트 연결된 게. 셋 중에 너네가 의심되는 애를 찍어 그러면.
진짜 나 무조건 익수형.
우진이랑
진짜 무조건 익수형 찍어줘 제발. 제발 이거 무조건 익수형이야.
어쩔 수 없게.
<laughs> 야, 미션이나 하러 가자 그러면. 미션 하면 끝나잖아.
나는 나, 나는 나는 미션 하나 남았거든 이제.
나 나 다 했는데.
오케이, 난, 난 미션 완료니까 오케이.
나 나는 나 나 익수형만 따를게. 내가 나 다 했으니까.
오케이. 다들 다들 머리 콕 집어.
오케이.
아니
뭐야 죽었는데? <laughs>
<laughs> 아니 형 아까 백무빙 쳐가 백무빙 쳐가지고.
어, 왜 킵 안 해줘?
야, 아닌데?
안 킵했어.
어.
나 찍으라 해서 찍었는데 야, 아.
야.
야 이거 주황색 뭐야?
뭐야?
주황색 왜 킬, 킬하고 바로 죽여? 내가 봤거든 이거?
검은색인.
와, 상희 형 꼭꼭 잘 숨어 있었네. 영민 형한테 호감작 하더니.
이거 크임 검은색이야. 검은색이 죽이고 올라왔어. 그리고 내가 아래 내려가는 길에 검은 색깔 죽이고 올라온.
아, 이게 말이 안, 말이 안 되는 게 내가 방금 상인 형이 방금 영민 형 죽이고 바로 신고 눌렀거든? 보호막 제어실에서 항해실 가는 통로 거기서 킬하고 바로 누르더라고.
세상에 너야?
이진한데 진짜
어, 상인 형이 바로 눌렀어 이거.
기선이 형.
야 준철아 일단 준철은 아니다. <laughs>
아니 근데 이거 어차피 어차피 이 대 일이니까 그냥 형 아니면 나 달면 되잖아.
아니 아니 뭔 소리야 이거 끝났잖아.
아니야, 뭔 소리야.
아, 안 끝나지 그러면은.
아니지 여기서 우리가 시민 시민 잡으면.
아니 그거 신고 가운데 가운데 신고 버튼이 더 빨라.
아, 여기서 여기서 스킵하거나 아니면 잡아야 시민이고, 여기서 한 명 한 명 시민 잘못 자르면 죽어요. 근데 일단 나는 시민이라 생각하고 검은색이 죽인 거 봤거든? 경크 일 대일 상황이.
아니 왜 이걸 형이 형을 시민이라 생각해? 내가 봤잖아 형을.
그러니까 일단 나, 당연히 난 시민이라 생각해야지. 너도 시민.
왜? 나도 시민인데 그러면? 나도 시민이라 생각해.
그러니까 둘 다 그렇게 생각하는 나랑 같이
거기서 바로 신고를 누르는 게 말이 안 돼 애초에.
항해실에 같이.
아 맞다 야야야 야, 맞아 나 문에 갇혀 있었는데 그 문 바깥에 미아가 나 쳐다보고 있었어.
그러니까 형, 형 검은, 검은 색깔 찍어봐요.
너나 너나 죽일라 했지?
뭐, 아, 뭔 제가 왜 죽여요, 형?
아 이거 주황색이 무조건 자작이라니까?
검은 색깔 찍어요, 검은 색깔.
무슨 색깔 찍어?
와, 진짜 미쳐버리겠다.
너 너 나 죽일라 했지? 야 뭐야 나 시간 뭐 투표가 안 됐는데? 됐다.
야 이거 김준철, 야 케일이야 이거!
일로와.
뭐야, 너, 너, 너 벤트 탔잖아, 옆에서.
야 이효진 이효진 담궈.
야 이거 케일이야 케일이!
야 이효진 담궈.
아니, 벤트, 벤트 탄 거 다 봤어.
이효진 담궈. 야 죽으라고.
기선이 형 케일인 거 몰라?
야 이효진 너가 사람 많이 죽였다.
봤잖아 방금 벤트 타는 거 얘.
야 우진아 잘했다 고생했다. 들어가.
<laughs>
아니 방금 방금
들어가 이 녀석아.
이거 벤트 탄 거 그냥
케일이가 벤트 탔잖아 기선이 형. 투표 왜 했냐고!
알았어 들어가.
아 이거 스킵해 스킵해
이겨, 너 이미
들어가 들어가 스킵해.
스킵해!
투표했어.
어, 너 스킵해.
너 이미 투표했어, 임마. 죽어, 그냥.
들어가 임마.
아, 근데 상인이 형 왜 자꾸 아니지?
야 상현이 그니까 상현이 너무 의심스러워.
상인이 형 미안해.
아니 아니 기선이 형 아까 알파몽이 케일이 찍고 갔잖아.
아니야, 야, 우진아, 우진아. 너, 너 방금 옆에서 벤트 탔잖아.
야 맞다 생각해보니까 우진이 나랑 같이 다녔는데? 너가 impostor네.
아니, 아니, 나.
야, 투표 끝났어. 땡깡 부리지 말어. <laughs>
아이 땡깡 부리지 말고 킵해.
아니야, 벤트.
그냥 감, 감세.
<laughs> 야, 근데 이거 킬 안 돼, 우진아?
아 에바지.
야, 우진아, 너 킬 못해?
미션 누가 안 깨는 거지?
네?
아니 그 킬, 킬 시간이 안 돼.
아.
미션 왜 안 깨?
왜 누가 안 깨는 거예요?
야 미션 내가 미션 내가 한두 개 남았다. 미안하다. 나 나 나 사람 따라다니다가.
야, 나 계속 크론이야.